좋은 소식이죠. 지난주 수요일에 우리 한인체육대회에서 우리 교회라고 하면 안 되죠. 멕시코 한장로교회가 <laughs> 요즘에 헷갈려요. 멕시코 한장로교회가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박수. 네. 네. 제가 정말 1등 안 해도 된다고 했는데, 1등 안 해도 된다고 했는데 어떤 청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이 욕심을 버리니까 됐다고. <laughs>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기록을 쭉 찾아보니까 2008년도에 우승을 한번 하고요. 16년 만에 우승이에요. 네, 야, 여러분들 이 어마어마한 역사의 현장에 우리 여러분들이 계신 겁니다. 그래서 16년 만에 종합 우승. 그래가지고 보니까 내용이 계주 1등, 제기차기 1등, 단체 줄넘기 1등. 저희 교회가 민속운동을 아주 잘하는, 네, 민속놀이에 강한 교회. 네, 민속놀이에 강한 교회였다. 네, 축구 2등, 족구 2등, 3등, 네, 발야구 3등, 피구 3등. 네, 구기 종목을 조금 더 이제 하면 좋겠는데, 나중에 계산해 보니까요, 이 하나하나가 너무 귀한 점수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종합 점수가 한 44점으로 종합 1등을 했는데 2등과의 차이가 1.2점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라도, 한 종목이라도 아래였으면 떨어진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너무 한 명 한 명이 어찌나 최선을 다해 주셨는지 너무 감사하고요. 그다음에 여러 모양으로 우리 선수들, 또 음식으로, 또 응원으로, 또 우리 진행, 우리 몇 주, 이게 한 달 반, 이게 두 달 가깝게 진행하신, 준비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준비하신 분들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 박수 올릴까요? 네, 참 대단했죠. 대단했습니다. 우리 유초등부 학생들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우리 한나가 그 어른들 사이에서 피구를 하는데 전혀 기죽지 않고, 네, 통키인 줄 알았어요. 통키 수준으로 그냥 막 어마어마하게, 네, 잘했습니다. 우리 또 계주, 우리 지아, 건우, 어마어마했습니다. 우리죠. 우리 박요셉 집사님도 맨 마지막에 확실히 다리가 기신 분들이 유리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너무 잘 뛰어주셨고, 우리 계주 남자 계주도 1등, 여자 계주도 1등 아닙니까? 그래서 자, 우리 모든 마지막 경기에서 <laughs> 막판에 다 1등하는 바람에 대단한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또 우리 보니까 우리 최진우 집사님도 대단했어요. 최진우 집사님도 제기차기 네. 우리 보니까 올해 오신 분들이 또 활력을 많이 해주셨어요. 올해 오신 분들이 하나님이 최진우 집사님 그래서 보내주셨다. <laughs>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네, 제기차기를 위해 보내주신 사람. 네, 오셨죠. 우리 이정현 집사님 원체 잘하셨지만 또 우리 여기 인테르로마스 팀이 제가 듣기로는 이틀 동안 뭐 연습을 특훈을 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모여가지고 제기차기 연습을 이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내서 너무나 기쁨이 되었고 또 뭐 여러 가지로 뭐 수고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경품도 참 많이 탔습니다. 경품 추첨돼서 경품 뽑히신 분들이 참 많이 있는데 우리 최에밀리아 집사님 오셨죠? 아, 최에밀리아 집사님 75인치짜리 TV에다가 한국 왕복 항공권 두 개가 한꺼번에 되셨어요. 아유, 그래가지고 제가 근데 그거를 봤는데 뭐가 생각나는 줄 아세요? 여러분, 저 최에밀리아 집사님 딸이 누군지 아십니까? 은채라고 하는 어린인데 제가 몇 주 전에, 3주 전에 그런 기도를 한 적이 하나 있어요. 2년 동안, 2년 반 동안 모았던 돼지 저금통을 하나님께 드릴 어린이가 있습니다. 기억나세요? 그 어린이 엄마예요. <laughs> 네, 여러분. 자, 여러분 헌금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네. 진짜 저는 그런 차원에서 하는 얘기 절대 아니고, 저는 그 어린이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믿습니다. 네, 그 1학년인가요? 유치원인가요? 유치원생인가요? 아주 어려요. 6살, 7살밖에 안 된 친구가, 아니 그걸 하나님께 드렸는데 2, 3주 뒤에 여러분 항공권으로 돌아왔어요. 할렐루야. 네. 이번에 경품 받으신 분들 중에 보니까 필요한 분들 여러 모양으로 많이 받아가시는 거 보면서 얼마나 기쁨이 된지 몰라요. 제가 앞에서 몇 개 추첨도 했거든요. 옆에 있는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유, 또 한인장로교회 나온다고. <laughs> 한인장로교회 몇 번을 나오가 타가니까 아유, 한인장로교회 또 나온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번에 이렇게 우승을 하게 되면서 받은 상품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양쪽에 보면은 쫙 있죠. 네, 우리 계주 1등, 줄넘기 1등, 제기차기 1등, 네, 스마트 전자레인지, 네, 뭐 돼 있어요. 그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예, 무려 50페소짜리 전자레인지예요. 아, 5,000페소짜리 전자레인지.
50만 원이라고 말할 뻔했어요. 5,000페소짜리는. 우리 65인치짜리 TV 2개 있고 55인치짜리 TV 3개 있습니다. 네, 대단하죠. 그래서 당회에서 결의한 논의를 한 결과 이 저희가 받은 상품들 저희가 다 쓸 수는 없고, 그렇죠? 필요한 분들에게 판매를 하고요. 그다음에 그 판매 수익금들은 다 전부 선교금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피땀 흘려서, 진짜 피땀 흘린 거 아닙니까? 피 흘리신 분도 있으니까요. 네, 흘려서 우리가 이렇게 상품 얻었는데 귀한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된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강대상 위에 올렸어요. 이거는 뭐 자랑하려고 올린 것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겠다라는 마음으로 올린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잘 처분되어져서 하나님 나라 위하여 크게 쓰임 받을 것이다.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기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